빨리 들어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송 마인크래프트 0.13.0 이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 여러가지의 수송 기계들을 많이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일단 0.11.1이나 좀 낮은 데서도 사용할 수 있는 표지판, 그리고 모래 어딨냐, 모래랑 어딨냐, 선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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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인장 이렇게 세 나가. 야, 나가. 야, 잠시만 기다려봐. 나나나. 좀 나가줄래 너?
<laughs> 어.
그럴 거면 나가 진짜. 나 진짜. 친척 동생이 말을 정말로 안 들어요. 유튜브 혼자 찍어서 심심하다고 하더니만 이제는 날 방해하네. 그리고 빨리 들어와.
응. 형 잠깐만 하고 있어봐.
자, 일단은 뭐부터 만들어 볼까요? 선인장도 없었을 때, 모래랑 표지판만 있었을 때, 그 당시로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그것들을 좀 만들어 보죠. 자, 일단은 아니지, 이거 아니지.
나왔어.
자, 이렇게 블럭을 놔두고
하늘 어떻게 만들더라?
짠, 짠, 이렇게
하늘 좀 날자, 하늘 좀.
만들어주고 이렇게 높게 쌓아줍니다.
하늘을 어떻게 형, 하늘을 어떻게 날아?
자, 그 다음 이거를 부숴주면 표지판도 같이 부서지면서 내려가는 이런 기계가 있고,
허거거거.
어떻게 나는지도 몰라? 점프 두 번 누르면 되잖아. 자, 이런 기계가 있고, 이번에는 선인장이 있었을 당시 엄청난 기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하늘을 못 날겠어.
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뚫어줍니다. 다음은 여기 블럭을 한 칸 놔주시고,
형, 이것 좀 해줘.
자, 이렇게 모양을 조금씩 잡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잡고, 엄마야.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모래로 한 내 잘못이네. 일단은 유리로 한 내 잘못이지만 뭐 어쩔 수 없지. 자, 이렇게 썼습니다. 다음
형, 나 하늘을 못 날겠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모래를 놔둡니다. 그러면은 선인장 옆에 물건이 무슨 블럭들이 닿으면은
야호.
이렇게 선인장이 부서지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모래를 놔두고 이렇게 표지판을 따라락 붙이면은 선인장이 없어지면서 모래가 한 칸 내려갑니다.
야호.
그러면서 표지판들은 따라락 없어지면서 이런 기계를 결과하는데요. 0.13.0 베타빌드는 아무거나 해도 되지만, 자, 두 번째 상황. 자, TNT가 있었을 당시에, 레버 같은 그런 게 있었을 당시에 그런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까 같은 모양을 잡고 이걸 장착해 줍니다.
형, 나 하늘 못 날겠어.
레버. 아, 맞아. 해줄 때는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 다른 말로 여기는 부숴줍니다. 됐어.
형, 나 하늘 좀 날게 해주라.
그리고 딱 이렇게 부착하면은
레버다.
뭐 하는 거니?
으악.
설명하고 있는데. 아, 나 진짜 말을 너무나도 안 듣네. 너 나가. 나 진짜 꼴보기 싫어.
알겠어, 나의 구석에 있을게.
꼴보기 싫어.
어머.
자, 아까처럼 만들어줍니다.
아이짜. 내 얼굴에 모래가.
이렇게 딱 놔둬줍니다.
뭐야?
다음은 무조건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형, 나 하늘 좀 날게 해줘, 그러면.
다음 딱 표지판을 붙여주시고 짠, 짠. 이렇게 여러 개를 붙여줍니다.
레버 내리라면 내릴게.
안 돼, 하지마. 좀 이따가.
응. 응.
자, 그 다음은 이렇게 파주고 마찬가지로 모래를 놔둬줍니다. 자, 내려!
내린다.
자, 만약 레버를 내린다면 TNT가 내려가면서 oh my god, 밑에를 안 뚫어놨네.
다 했어.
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거 다 쓰레기야?
엄마야.
만약
이렇게 놔둬야 되겠어? 이렇게 놔둬야 되겠어?
죽을 것 같아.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렇게 놔둬야 되겠어?
내렸을 때는 반드시 무조건 여기를 이렇게 뚫어줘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이거 놔두고 방구석에만 앉아갖고 엄마 도와준다 이거야, 딸이?
이렇게 뚫어가지고 딱 눌러주시면 내려가면서 이렇게 됩니다.
어? 딸 이래야 되겠어?
나 좀
그리고 이거
자,
올라가자.
먹고 배고파 이래야 되겠어?
마지막으로 저번에 상황극, 이상한 상황극 했던 게 기억나네요. 뭐냐?
어쩜 그러냐 어쩜.
텔레포트 기능입니다. 텔레포트 기능은 놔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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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
놔둬 비켜.
뻥. 뭐?
나오라고 했지? 나와 좀.
나 하늘을 날았어.
지금 날았어? 아이고, 못한다. 어디 있지? 나무 블럭이?
어떻게 날았더라?
헐. 타지마. 내가 탈 거야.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타고 점프를 누르면, 엄마야. 이렇게 되는 텔레포트.
내가 타볼래.
오케이. 텔레포트 기술을 사용한 그거입니다.
타기. 점프. 왜?
또는 다른 것도 있습니다.
우와. 와우. 뭐지?
자, 만약 이걸 놔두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재밌게.
야, 여기 있어봐. 야, 동생아, 여기
어? 응.
다락문 위에 서봐.
다락문 위에.
거기 뒤로. 점프하지 말고. 그래서 가만히 있어. 자, 이렇게 하고 나갔다 들어와봐. 나갔다 들어와봐.
어딜 나가?
나갔다 들어와 보라고.
이렇게?
아니, 그게 말고, 아, 나 진짜. 게임을 나갔다 들어와 보라고.
응.
여기 끼어서.
뛰었어.
아니, 잠시만. 됐어. 나갔다 들어와. 모든 게임을 나가지 말고. 이제 다시 들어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정말 이상하죠?
어라.
이상하네, 어라.
이게 뭐야?
비켜봐.
엄마.
나가봐.
응, 나갈게.
나가고. 아, 미치겠네. 야, 니가 나가야겠다, 얘.
나 나갔어.
나 렉 때문에 어쩔 수 없다. 니가 해라.
들어와봐. 그래서 다시 끼워봐요, 방금처럼.
어디 있지?
여기, 반대. 반대, 반대.
저기 있다.
어디 가니?
다시 해봐. 저리 비켜.
자, 나갔다 들어와.
나갔다가 들어왔다. 어라?
자, 이렇게 텔레포트 되는 다락문 텔레포트라는 기술도 있습니다.
근데 하늘 좀 날게 해줘.
아니, 이걸 못 날라요. 못 날만하네? 방향이 무슨, 뭐 마그마 큐브를 들고 있어. 됐어. 일단은 이렇게 여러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 마지막.
내가 탈래.
잠시만. 마지막으로 텔레포트 기술을 빼고
어? 짠! 뭐야?
나머지의 그것들을 사용하여 새로운 거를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가고 싶어.
자, 준비물을 알려드리죠.
무슨 준비물?
일단 표지판, 레버, 모래, TNT, 그 다음에는 아무거나 블럭을 싸줍니다.
야간 투시 뿌려야지.
전 단단한 bedrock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야간 투시.
자, 마지막으로 발판과 redstone이 필요합니다.
야간.
발판은 무조건 나무 가마판으로 해야 합니다.
자, 내가 이거 뿌려줄게. 내가 이거 뿌려줄게.
아니, 하지마. 필요 없어. 어차피 말고. 나한테는 어차피.
와우.
자, 내리지 마.
내리라 할 때 내릴게.
자, 이렇게 해줍니다. 아니지.
불쌍한 내 동생. 어? 뭐지?
자,
와우!
짠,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이거 해야 되지? 자, 이렇게,
어? 왜 아침이야? 난 지금 밤인데.
야간 투시 때문에.
아.
자, 이렇게 놔둬서 여기를 TNT를 놔두겠습니다. 짠. 제가 말하지 않은 한계와 말해준 여러 가지의 기능을 합쳐서 모래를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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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 5칸이 있습니다. 이걸 넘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입니다, 동생. 짠, 짠, 짠. 이거 뭐야?
확 없애버릴 테다.
짠. 아, 진짜 미치겠네. 짠, 짠.
언제 끝나?
기다려. 자,
붕붕붕붕붕붕붕붕.
이렇게 레버를 놔둬줍니다. 자, 그럼 신기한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은데요. 아, 나 진짜. 일단 이거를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형! 잠깐만 기다려.
자, 이렇게 딱 내리면은 내려갑니다. 왜냐? 왠지 아시죠? 이렇게 레버를 내려서 TNT가 쭈르 내려가면서 위에 있던 표지판들이 쭈르륵 차례대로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모래가 떨어지죠.
왜 나를 죽이는 거야? 나빴어.
그리고 이게 떨어지면서 레버가 아이템으로 나옵니다. 그게 떨어지면서 나무가마판을 밟습니다.
뭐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밟은 상태로 이렇게 redstone을 지나가면서 TNT를 또 밟게 됩니다. 그 TNT를 밟아서 표지판이 또 사라지고 그 사라진 표지판 위에 모래가 놔둬져 있습니다. 그것이 떨어지는 엄청나게 어려운 과학입니다.
51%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의 기능을 사용해서 여러분들도 재미있고 신난 탈출맵 같은 이런 기술을 사용해 신기한 탈출맵을 만들어 사람들을 놀라게 해주면 이렇게 하는 정말 좋은 최고의 마인크래프트 PC 과학입니다. 이것으로
무슨 소리야?
마인크래프트 PC 과학 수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그럼 이만.
나도 같이 가!